안녕하세요. 임미선 강사입니다. 오늘은요, 옆구리 군살을 쏙 빼주는 옆구리 운동 진행해 볼게요. 자, 다리를 넓게 벌리시고요. 팔을 자, 그대의 머리 뒤로 활짝 열어주시고요. 가슴 활짝 열어준 채로 그대로 좌우로 내려갑니다. 자, 이때 자기의 유연성에 맞게요. 무릎 쪽으로 내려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유연하신 분들은 바닥 쪽으로 내려가셔도 되세요. 자, 8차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동작이고요. 한 다리를 앞으로 접어 놓으실 거예요. 자, 그대로 한 팔은 발목이나 발끝을 잡으시고요. 자, 그대로 귀 가까이 쭉 늘려주시고요. 가볍게 8차례 진행할게요. 하나, 둘. 자, 이때 손끝을 몸을 너무 구부려지지 않게 손끝을 쭉 길게 늘리시면서 뻗으시면서 진행하시면 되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바로, 자, 이번에 반대쪽 진행할게요. 자, 반대쪽 다리도 가볍게 펴주시고요. 자, 허리 한번 곧게 한번 늘렸다가 발목이나 발끝 잡고, 자, 귀 가까이 내쉬면서 내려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이때 또한 손끝 길게 밀어주고요. 여섯, 후, 일곱, 여덟, 후. 자, 그대로 두 다리 길게 펴주고 다리 한번 툭툭툭. 자, 이렇게 간단하게 앉아서 하는 옆구리 운동으로 옆구리의 군살, 또 허리 튼튼하게 만들어 보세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